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캐글에서 캐글 공식 에이피아이를 공개를 했는데요. 예, 캐글 깃헙을 통해서 공개를 했고요. 그리고 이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어떤 것을 해볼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캐글 공식 에이피아이고 이 캐글 공식 에이피아이는 어, 피아이피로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신의 계정에서 credential 파일을 받아서 네, 특정 경로에 넣어주게 되면은 네, 이 Kaggle 에이피아이를 사용할 수 있게 자기 본인의 계정으로 예, 사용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 Kaggle 에이피아이가 제공하는 command는 예, 이렇게 세 가지예요. Kaggle competition, Kaggle dataset, Kaggle config. 지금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이 competition 안에는 list, file, download, submit, submissions가 있어요. 네, list로 어떤 list가 있는지, 어떤 경진대회 목록이 있는지를 검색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경진대회에 어떤 파일들이 있는지 찾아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가 있어요. 예, 그 기존에는 이제 Kaggle 웹을 통해서만 다운로드가 됐었는데 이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네, Jupyter Notebook이나 아니면 터미널 상에서 예, 다운로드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Jupyter Notebook이나 터미널에서 그 직접 코딩한 그 코딩해서 결과를 얻은 어, 결과를 submit으로 제출을 할 수가 있고 submissions라는 명령어로는 기존에 본인이 제출했던 그 submit 파일들의 목록과 점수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Kaggle dataset이라는 명령어는 dataset들의 리스트를 그 경진대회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어떤 dataset 목록이 있는지, 그리고 그 경진대회 목록에 어떤 파일이 있는지, 그리고 다운로드를 통해서 그 파일을 예, 지정한 경로 또는 예, 기본 경로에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Kaggle config 명령어로는 이 Kaggle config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를 예, 그 path를 알 수 있는 명령어이고요. 그러면 이 Kaggle 에이피아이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 텐데요. 아나콘다 환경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아나콘다에서 피아이피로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그 가상 환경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상 환경을 통해서 설치를 하는데 그 가상 환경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네, 장고걸스 tutorial에 좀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가상 환경이란 어떤 건지, 그래서 윈도우일 때, 맥일 때, 네, 기타 그 운영체제일 때 어떻게 설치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나와 있어요. 저는 macOS를 사용하기 때문에 네, 파이썬 쓰리의 기본으로 내장이 되어 있고요. 파이썬의 대시 m에 venv하고 자신의 어, 가상 환경명을 입력해 주게 되면은 이 이름으로 가상 환경이 설정이 되는데 저는 주피터라는 이름으로 가상 환경을 만들어 주었어요. 그래서 주피터 가상 환경을 한번 activate 시켜 보도록 할 텐데 이렇게 소스에 그 자기 가상 환경명에 그 bin의 activate로 이 경로를 그 activate 시켜줘도 되고요. 예, 그 dot 한 칸 띄고 그 자기의 가상 환경 그 이름 그 폴더와 그다음에 bin activate로 예, 활성화해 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가상 환경을 먼저 활성화해 주도록 할게요. 저는 주피터의 bin의 activate로 하면은 여기 주피터라고 괄호가 생겼는데요. 이게 제 가상 환경을 나타냅니다. 네, 그러면은 이 주피터라는 가상 환경이 생겼으니까 이 가상 환경 안에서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상 환경이 나온 상태에서 설치를 해야지만 네, 그 가상 환경 안에 네, 설치가 되고요. 그럼 pip install Kaggle로 설치를 해볼게요. 네, 설치가 엄청 간단해요. 이렇게 install Kaggle만 해주면은 바로 설치가 됐어요. 그래서 일 점 영 점 오 버전이 설치가 되었고요. 다시 그 캐글 공식 그 API GitHub로 넘어가서요. 그 API credential을 설정하는 방법이 나오는데요. 이 API credential을 설정하는 방법은 캐글 그 사이트에서 자신의 username의 account로 가서 create API token을 예, 선, 그 클릭을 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이 해당 경로에 옮겨주면 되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다시 캐글 사이트로 돌아가서 한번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예, 제 계정에 그 account로 들어가서요. 보면은 그 문서 중간쯤에 create API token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네, 이 저는 이미 그 다운로드 받아서 넣어주긴 했는데요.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Kaggle JSON 파일을 예, 다운로드 받았고요. 네, 그럼 다운로드 받은 폴더로 가서 예, Kaggle JSON을 옮겨주도록 할게요. 엠브이에 다운로드에 Kaggle JSON 파일을 음, 여기에 보면은 공식 문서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요. 어, 그 맥 사용자 같은 경우, 그 윈도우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이 경로에 넣어주고요. 그 외의 사용자들은 예, Kaggle, Kaggle JSON 요 경로에 넣어주라고 해요. 그래서 요 경로를 그대로 복사해 와서요.
네, 파일을 옮겨 주었어요. 그러면 네, 저 경로에 저 파일이 생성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저 경로로 가보도록 할게요. Kaggle로 가서 보면은 네, 여기 Kaggle json이라는 예, 파일이 예, 옮겨져 있고요. 네, 그리고 예, 이제 제대로 그, 예, 그 다음에는 credential에 그 권한을 바꿔줘야 되는데요. chmod 육백으로 Kaggle Kaggle json의 권한을 설정해 줍니다. 네, 사용자만 이 지금 Kaggle json이 그 사용자 말고 그룹이나 기타 사용자도 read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는데 사용자도 그 사용자만 그 read하고 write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어요. 그래서 다시 보면은 네, 하면은 네, 사용자만 네, read하고 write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고요. 네, 그리고 공식 문서로 돌아가서 이제 보면은 이제 캐글 그 에이피아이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competition이나 dataset, config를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competition 데이터는 어, 이렇게 example을 보면은 여기 리스트를 보는 건데 옵션이 뭐 H, P의 page, S는 search, 그리고 V, V는 CSV, print CSV 포맷을 그 프린트 할 때는 예, V 옵션을 사용하고요. 그래서 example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Kaggle competition list의 health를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헬스라는 그 게 들어간 그 competition, 그 헬스와 관련된 <clears throat> competition을 보여주고요. 어, 이런 competition이 있다고 해요. 그러면은 어, 다른 competition을 한번 보고 싶어요. 그럼 한번 Zillow를 보도록 할게요. 네, Zillow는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했던 엔엘피 관련된 거를 보면은 네, 이 word to vec 엔엘피 tutorial이 있고, 그 다음에 tutorial과 관련된 경진대회는 어떤 게 있을까? 또 보면은 네, 이런 그 word to vec 타이타닉, 그 다음에 이거 줄리아로 예, 그 하는 경, 그 tutorial, 그 다음에 spooky author identification 같은 예, tutorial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다시 공식 문서로 돌아가서 보면은 어, 파일이 어떤 파일이 있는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진대회 타이타닉에 어떤 경진 그 파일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타이타닉의 train test gender submission 파일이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긴 submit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 Kaggle submission, submit, 아, Kaggle competition에 submit에 그 C의 competition, F의 파일에 M의 메시지를 써주면은 어, 그 경진대회 command line이나 아니면 Jupyter Notebook에서 그 submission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 이제 Jupyter Notebook으로 가서 이 노트북상에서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 그 Kaggle 에이피아이는 예, 그 캐글 사이트에 접속해서 일일이 dataset을 다운로드 받지 않고 노트북이나 터미널 환경에서 dataset 파일을 찾거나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고 캐글 경진대회에 참여할 때 서브미션 파일을 그 에이피아이를 통해 제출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좀 더 넓게 보기 위해서 toggle header를 하고 네, toolbar를 할게요. 네, 그래서 저는 이미 그 Kaggle을 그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설치가 되었고 그 다음에 어떻게 설치가 되었나 보면은 예, 저는 Jupyter라는 가상 환경 안에 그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설치한 버전은 일 점 영 점 오이고요. 그리고 credential 파일도 예, 제 그 username의 account에 있는 Kaggle json을 옮겨 주었어요. Create API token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예, 다운로드 받아서 옮겨 주었죠. 그리고 Kaggle API 설정 파일 위치를 한번 보면은 네, 저는 user의 예, .kaggle 여기에 예, 넣어 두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그 Kaggle 에이피아이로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는 competition, dataset, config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competition 안에서도 list를 볼 수가 있고 files, download, submit, submission을 해볼 수가 있고요. dataset으로는 list, 파일, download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config로는 path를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럼 Kaggle 에이피아이의 그 도움말을 보면요. list에 H를 하게 되면은 예, 도움말을 볼 수가 있어요. .h가 예, 도움말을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헬스와 관련된 예, 경진대회를 찾아볼게요. 그 command line에서 했던 거하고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관련된 경진대회를 찾아보았고요. 그리고 엔엘피와 관련된 경진대회를 찾아보면 네, command line에서 예, 봤던 거하고 동일하게 tutorial과 관련된 또 경진대회를 찾아보면 이런 것들이 있고 여기 보면은 몇 개의 팀이 참여하고 있고 reward는 어떤 거고 예, 이런 자세한 정보들이 나와 있고요. 데드라인은 언제까지고. 그래서 타이타닉 경진대회 dataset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Train, test, gender submission CSV 파일이 있고요.
그 크기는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어, 엔엘피와 관련된 워드 투 벡 엔엘피 tutorial과 관련된 그 파일들을 보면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타이타닉 경진대회의 이 파일 세 개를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Kaggle competition download C 타이타닉을 해보면요. 네. 지금 train, test, 예, gender submission까지 다운로드가 되었어요. 그래서 제대로 다운로드 받았는지 확인해 보고 싶으면은 이 캐글 그 처음에 그 credential 파일을 옮겨줬던 이 그 kaggle이라는 요 경로에 예, competition 안에 예, 그 타이타닉이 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보면은 예, 타이타닉이 예, 타이타닉 폴더로 들어가면 competition 안에 타이타닉으로 들어가 보면은 네, 이렇게 세 개의 파일이 다운로드 받은 게 보여지는데요. 한번 터미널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면은 C competition으로 가서요. 보면 타이타닉이 생겼고요. 타이타닉으로 가서 보면은 네, 이렇게 세 개의 그 파일이 생성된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특정 폴더에 다운로드 받고자 한다면 다운로드 받을 경로를 지정을 해주면 돼요. 네, 저는 어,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 그 Kaggle struggle이라는 제 경로에다가 다운로드 받고 싶어요. 그래서 그 현재 경로에다가 다운로드 받고 싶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저 경로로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코드에 Kaggle struggle이라는 네, 보면은 타이타닉이 원래 없었거든요. 그래서 타이타닉이 생겼고요. 타이타닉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gender submission test train 씨에스브이 파일이 예, 다운로드 예, 받아졌어요. 그리, <clears throat> 그리고 예, 노트북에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엘에스에 이렇게 퍼센트를 넣고 하면은 그 폴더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예, 찾아볼 수가 있고요. 윈도우 사용자라면 ls 대신 dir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경진대회 파일이 모두 다운로드 받았는지 예, 또 확인해 볼게요. 타이타닉이 제대로 들어왔는지. 예. 아, 그 타이타닉에 어떤 파일이 있는지 예, 확인해 볼게요. 보면은 그 gender submission, train test 요 세 가지를 예, 다 다운로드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submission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어, 경진대회 같은 경우에 어떤 경진대회는 이제 약관에 동의해야지, 룰에 동의를 해야지만 예, submission이 가능한 그 경진대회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 약관에 동의했다면 에이피아이로 이제 그 submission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 competition에 submission을 하고 옵션 C로 어, 워드 투 벡 엔엘피 tutorial이라는 예, competition에 submission 하겠다. 그리고 파일은 요 위치에 있어요. 그 제 요 경로 Kaggle struggle의 그 word to vec NLP tutorial의 데이터에 tutorial for TF-IDF XGBoost 씨에스브이라는 파일로 그 submit 파일을 만들어 주었고요. 대시 m으로 그 메시지를 쓰는 거예요. API submit 메시지라고. 그래서 한번 그 submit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예, successfully submit bag of word meet bags of popcorn에 예, submit이 되었다고 나오고요. 확인을 해보면은 어, 내가 그동안 submit 했던 파일들을 submission에 어, 대시 C의 그 competition에 이 word to vec NLP tutorial을 지정해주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제가 지금 submit한 파일들을 어, 삼십, 네, 시간이 예, 한국 시간하고 다르게 나오는데요. 지금 XGBoost라는 파일을 API submit 메시지로 예, submit을 했고요. 그리고 캐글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캐글 사이트에 가서 어, C에 word to vec NLP tutorial로 가서요. 여기 my submission을 보면은 네, 네, 방금 전에 예, submit한 게 있고요. 메시지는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그리고 스코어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기 보면은 여기에서도 스코어를 예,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영 점 팔육오육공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그동안 냈던 예, submission들의 예, 스코어를 예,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dataset도 예, 그 dataset의 list를 그 검색해 본다든지 어떤 파일들이 있는지 본다든지 그 다음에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는데요. 저는 설문조사와 관련된 dataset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설문조사와 관련된 그 survey와 관련된 그 dataset들은 예, 이런 dataset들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Kaggle에서 특정 dataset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는 Stack Overflow에서 어, 이천십칠 년에 했던 설문조사에 어떤 그 파일이 있는지 봤더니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Zillow와 관련된 dataset을 보면은 네, 이렇게 파일들이 들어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명령어는 Jupyter Notebook에서 그 터미널에서 그 실행하는 것과 동일하게 예, 실행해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그 다운로드 받거나 아니면은 어, submit까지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그 경진대회에 참여할 때 이 에이피아이를 예, 종종 사용을 해서 어, 그 제가 그 데이터를 다운, dataset 다운로드 받고 그다음 submit 해볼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